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6차 제7차 전원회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기 위한 투쟁이 전국 각지에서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속에 경공업 부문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인민생활 향상에서 실제적인 변화를 가져오기 위한 증산의 동음을 높이 올려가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청비서동지의 불멸의 용도자옥이 뜨겁게 깃든 랑랑 영해군인 수지 일용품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도 주체 106 2017년 5월 9일 공장을 찾으시어 영해군인들이 혁명의 꽃을 계속 피워나가도록 걸음걸음 손잡아 이끌어주신 절세위인의 불멸의 용도업적을 높은 생산 실적으로 받도록 할 충성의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지금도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를 공장에 모셨던 6년 전의 그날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영해군들이 건강한가 또 애려되는 것이 없는가 하고 다정히 물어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새로운 초소를 믿음직하게 지켜가고 있는 영해군들을 고무 격려해 주려고 찾아왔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어 생산 현장에 들어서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여러 가지 식료품 포장재를 보시며 설비 운영과 관리에서 기술 규정과 표준 조작법 요구를 엄격히 지켜 포장재의 질을 높이고 있다고 하시면서 인쇄의 질이 흠잡을 데가 없다고 못내 만족해 하셨습니다.
공장에서 생산한 제품들을 하나하나 보아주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포장재들을 우리 인민들의 기호에 맞게 손색없이 잘 만들었다고, 영해군인들이 일하는 본때가 다르다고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청비서동지께서는 그날 우리 작업 현장에서 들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작업 모습을 보아주던 경애하는 청비서동지께서는 동행한 일꾼들에게 여기 설비들이 사용한 지 얼마나 되었는가 하고 물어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용한 지 10년이 넘었고 우리 공장 자체로 계속 생산에 이용하고 있다는 보고를 들으신 경애하는 청비서동지께서는 낡은 설비들을 새 것처럼 만들어 이용하고 있는 것이 무엇보다 마음에 든다고 못내 만족해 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모든 기대들을 자기 무기처럼 귀중히 여기고 애어 관리하고 있는 영해군들이 애국심이 나온 결실이라고 랑랑 영해군의 수질용품 공장은 설비관리의 본보기 모범 공장이라고 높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청비서 동지께서는 나라의 보배인 영해군인들을 위해서라면 아까울 것이 없다고, 건강한 몸으로 자기 앞에 맡겨진 일을 잘하도록 그들의 생활을 잘 돌봐줘야 한다고 강조하고 또 강조하셨습니다.
우리 용해군인들을 그처럼 아끼고 내세워 주시는 경애하는 청비서 동지의 크나큰 사랑을 심장 깊이 새기고 지난 기간 우리 공장에서는 제품의 가치수도 누리고 기술 개조 사업도 벌리면서 해마다 연간 인민경제 계획을 넘쳐 수행했습니다. 이제 이룩한 성과도 있지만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 가르쳐 주신 대로 당정책 결사간철의 기수로서의 본분을 다해 나가자면 아직 멀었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랑랑 용해군인 수지 일용품 공장의 일과 종업원들은 당중앙위원회 제8, 제6차, 제7차 전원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제품의 질 제고와 품종 확대에 힘을 놓으면서 령도적 단위로서의 영예를 계속 빛내기 위해서 적극 노력하고 있습니다. 조선노동당 중앙위원회 정치국 상무위원회 위원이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제1부위원장이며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위원장인 최룡해 동지가 황주 긴동물길 공사정령을 현지에서 여의했습니다. 최룡해 동지는 공사장의 여러 곳을 돌아보면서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7차 전원회의 결정을 높이 받들고 나라의 관계체계를 정비 보강하기 위한 대자연 개조 사업이 한사람같이 떨쳐나 노력적 성과를 일으켜가고 있는 물길 건설자들을 고무해 주었습니다. 전반적인 관계체계 완비를 현시기 농업의 안정적 발전을 담보하는 선차적인 과제로 내세운 당중앙의 의도를 명심하고 일꾼들이 대중의 정신력을 더욱 고조시키기 위한 현장 정치 사업을 적극적으로 전개하며 작전과 지휘를 보다 치밀하게 해서 마감 단계에 들어선 물길 공사를 다그쳐 끝낼 때 대해서 언급했습니다. 최룡해 동지는 당정책적 요구와 국가의 건설법에 준해서 시공의 질적 수준을 더욱 높이며 환경보호와 당면한 영농공정 수행에 지장이 없도록 공사구역의 지대 정리를 책임적으로 하는 것과 함께 건설자들의 작업 조건과 생활 조건을 원만히 보장하는 데 깊은 관심을 돌릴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우리 당의 웅대한 농촌건설 구상에 떠받들려 희천시 지신남새농촌으로 변모됐습니다. 지역적 특색과 세련미를 살리면서도 주민들의 생활에 편리하게 설계된 문화주택들이 줄비하게 일떠선 농장마을들은 이 땅 위에 농촌진흥의 새 시대를 펼쳐가는 위대한 당중앙의 현명한 용도가 안아온 우리식 농촌 문명 창조의 본보기적 실체입니다.
자강도와 희천시의 당 정권기관 일꾼들은 당의 령도업적이 깃들어 있는 영광의 땅을 사회주의 리상량으로 꾸리기 위해서 공사의 선후차를 바로 정하고 중심거리의 역량을 집중하면서 시공조직과 기술 지도를 치밀하게 해서 다양한 형식의 단층, 서층, 다락식 살림집들을 건설했습니다. 고급중학교 건설을 맡은 건설자들은 후대들에게 훌륭한 교육 조건과 환경을 마련해 주려는 당의 숭고한 뜻을 받들고 시공의 질을 철저히 보장하면서 짧은 기간에 학교를 번듯하게 일도세웠습니다. 당의 웅대한 농촌건설 구상에 의해서 새로 건설된 희천시 지신남새 농장마을 살림집 입사 모임이 11일에 진행됐습니다. 자강도당위원회 책임비서 강봉훈 동지, 관계부문 일꾼들, 건설자들, 건설에 기여한 단위 일꾼들, 새 살림집에 입사할 농업근로자들이 여기에 참가했습니다.
꿈에서조차 그려보지 못했던 새 마을에 370세대의 살림.
도인민위원회 위원장 리형근 동지가 축하 연설을 했습니다. 모임에서는 살림집 리용 허가증이 참가자들의 크나큰 격정과 열렬한 박수 속에 전달되고 결의 토론들이 있었습니다.
이것은 결코 하늘이 가져다준 행운이 아닙니다.
토론자들은 불면불위의 용도로 이 땅 위에 농촌의 천지개벽을 안아오시고 농업근로자들을 문명한 사회주의 농촌의 주인으로 내세워주시는 경의하는 원수님께 고마움의 인사를 삼가드렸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귀중한 천생은 인민이며
이어 춤판이 펼쳐지고 새집들이가 시작됐습니다.
정말 꿈만 같습니다. 나는 여기서 70평생 살고 있습니다. 그런데 옛날에는 여기 가라지 풀이 너무 많아서 가라지동이라고 했고 자기 이름조차 없었습니다. 그런데 오늘은 경의하는 김정은 원수님께서 옛날에 낡은 건물을 통째로 없애버리고 이렇게 천지개벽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 동네 늙은이들은 늘 모이면서 하는 말이 있습니다. 이런 호화 같은 집에서 오래오래 살면서 낙을 누리고 싶다고 말하곤 합니다.
우리는 이거 몇 달 전까지만 해도 이거 혁명의 척도를 잡고 군사부마던 제대군인 부부입니다. 사실 하늘보다 해야 할 일이 더 많지만 영양 논수님의 크나큰 사랑과 배려에 의하여 사회주의 성경으로 훌륭하게 일떠선 이렇게 살림집을 받았습니다.
꿈속에서조차 생각지 못한 이런 시원하고 구림과 같은 집을 받았을 때 기쁨과 함께 걱정도 또 있었습니다. 낡은 비품들, 가구들, 이걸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데 우리 경애하는 청비서 선생님께서는 우리들이 속마음까지 다 헤아리시고 청색 텔레비전, 그다음에 가구들과 부엌 생활까지 모두 갖춰주셨습니다. 이 사랑과 이 믿음을 어떻게 말로써 다 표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는 농사를 도장 짓는 것으로서 쌀로서.
일꾼들이 희한한 보금자리에 새 살림을 펴는 근로자들의 가정들을 찾아 기쁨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당의 운종 속에 훌륭히 일떠선 희천시 지신고급중학교에서도 일꾼들과 학부형들의 축하 속에 개교식이 진행됐습니다. 햇빛 밝은 새 교정에 나붙기는 라몽색 공화국기를 바라보는 학생들의 얼굴마다에는 혁명의 믿음직한 계승자, 사회주의 조국의 옥센 기둥감들로 튼튼히 준비해갈 의지가 오려 있었습니다.
지난 시기 우리 학교는 산간지대의 보잘것없는 작은 학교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경애하는 김정은 원수님의 사랑 속에 이렇게 전국의 본보기 학교로 궁전 같은 이런 학교로 훌륭히 일도서게 되었습니다.
정말 우리 학교가 맞긴 맞는가 자꾸자꾸 돌아만 보게 됩니다. 정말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이 다시만 운종 속에 이렇게 멋있게 변모된 우리 학교를 보니 원수님에 대한 고마움으로 가슴 젖어듭니다.
희천시 지신 남새농장에 펼쳐진 전변의 새 모습은 인민이 심장으로 터치는 노동당 만세 소리와 더불어 부유하고 살기 좋은 사회주의 리상촌으로 전변될 우리 농촌의 희양한 내일을 가슴 보듯이 그려주었습니다.
로동신문은 일면에 모든 힘을 총집중하여 모내기를 제철에 질적으로 끝내자, 이런 제목의 사설과 나라의 주요 곡창지대들에서 모내기에 진입하는 농장들이 속속 늘어나고 있는 소식을 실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새 시대 5대 당건설 노선을 해설한 글과 최룡해 위원장이 황주 긴등물길공사 종영을 현지 려의한 소식, 그리고 모범적인 단위들이 3대 혁명 붉은 기를 수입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을 싣고 위대한 수령님의 촌출위인상을 전하는 일화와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불멸의 혁명 업적과 위대성을 전하는 기사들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당적 양심에 물어보자, 입당할 때 다진 맹세를 지키고 있는가, 이런 표지 아래 당 앞에 다진 맹세는 생명이고 실천이어야 한다는 데에 쓴 기사와 당원이란 어떤 사람이며 당원의 용의는 무엇으로 지켜지고 빛나는가에 대한 진리를 감동 깊게 보여준 예술영화 당원증의 대사를 되새겨보며 쓴 기사를 실었습니다. 신문은 또한 당 규약의 요구와 당원의 참된 삶에 대해 쓴 기사들과 황해북도 농촌경의위원회 초급당위원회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 그리고 평양시 서포지구 새거리 건설장에서 11일 성중앙기관 청년동맹 조직들의 직관 선동 경연이 진행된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헌신적인 삶에 대한 인민의 공감과 지향은 이렇게 크고 열렬하다, 이런 제목으로 당과 조국을 받들어 한생을 불같이 살아온 서재열 여성과 혈연의 정을 맺고 그와 같은 애국의 자아 새겨가는 수많은 사람들의 소행을 놓고 쓴 기사를 싣고 각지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방역사업의 완벽성 보장을 위해 높은 책임감을 안고 자체의 실정에 맞는 방법론을 부단히 탐구하면서 실질적인 대책을 세워나가고 있는 소식과 각지에서 약초 자원 조성 사업이 힘있게 벌어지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5면에 각지에서 지방경제를 자립성이 강하게 특색 있게 발전시켜 인민생활을 개선하기 위한 움직임이 적극화되고 있는 소식들을 싣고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7차 전원회의 결정관절에 떨쳐나선 토지정리 돌격대의 일꾼들과 돌격대원들이 봄철에 들어와서 현재까지 수천 정보의 토지를 번듯하게 정리한 데 이어 성과를 계속 확대하고 있는 소식과 장진군 늪수농장에서 풀먹는 집짐승 기르기에 힘을 놓고 있는 소식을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6면에 국가의 발전과 과학기술 인재관리법에 대해 쓴 기사와 올해 원격 교육을 받는 교사들이 5천여 명 더 늘어난 소식을 비롯한 여러 소식을 싣고 괴뢰 지역에서 윤석열 역도의 매국 배적 행위 규탄 투쟁이 전개된 소식을 사진들과 함께 편집했습니다. 민주조선은 일면에 충성과 애국의 위대한 힘으로 당중앙위원회 제8기 제6차 제7차 전원회의 결정을 철저히 관철하자, 이런 표지 아래 최룡해 위원장이 황주 긴등물길공사 종영을 현지 려의한 소식과 각지 농촌들에서 벼 모내기가 시작된 소식, 그리고 대건설 전구들이 들끓고 있는 소식과 김책제철연합기업소 에너지 절약형 산소열법 용광로 건설장에서 부분별 계통들에 대한 시운전이 계속 진행되고 있는 소식을 전했습니다. 신문은 이면에 자력자강의 기치 높이 용진 또 용진 앞으로, 이런 제목의 기사를 비롯해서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멸의 혁명 업적을 전하는 기사들과 위대한 수령님의 회고록 세기와 더불어를 펼치고 쓴 글을 싣고 모범적인 단위들이 3대 혁명 붉은기를 수여함에 대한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최고인민회의 상임위원회 정령과 강동군에서 양나무를 많이 심고 가꾸기 위한 사업을 근기 있게 내밀고 있는 소식, 그리고 안악군 양정사업소 법무해설원 호경일 동무의 사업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3면에 당의 시군 강화 노선을 관철하기 위한 사업에서 정권기관 일꾼들의 책임성과 역할을 더욱 높여나갈 때 대해 쓴 기사들을 싣고 2022년, 2023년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여자 일부리 축구연맹전 2단계 경기가 시작된 소식과 최근 산림연구원 경제림연구소의 연구사들이 채색수종의 나무인 금잎수삼나무를 널리 퍼치기 위한 사업에서 성과를 이룩한 소식, 그리고 해바라기를 많이 심고 가꾸어 그 덕을 보고 있는 단위들을 소개한 기사를 편집했습니다. 신문은 사면에 괴뢰 지역에서 윤석열 육도의 매국 배적 행위 규탄 투쟁이 전개된 소식을 사진들과 함께 편집하고 폐륜 폐덕이 만연되고 있는 자본주의 사회의 부패상에 대해 쓴 기사와 세계적인 신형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피해 상황을 비롯한 국제 소식들을 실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 오후 중앙신문들에 실린 주요 내용을 소개해드렸습니다.